네, 가을하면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배움과 삶의 지식이 다양한 아주 풍부한 그런 계절에 아주 딱 걸맞는 축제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바로 달서평생학습축제입니다. 네, 벌써부터 기분 좋은 에너지가 가득 느껴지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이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달서구민이 품고 있는 그런 열정과 꿈과 또 화합을 담는 그런 평축제 자리입니다.
프로그램이 아주 다양하고 더욱 풍성해진 것 같습니다.
우리 달서구가 평생 학습 도시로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지지자 불려 호지자, 호지자 불려 낙지자. 배움에서 행복을 캐다.
네, 이곳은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부스 공간인데요. 축제를 방문한 분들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굉장히 즐거워 보이는데 그럼 한번 인터뷰 해보러 가볼까요? 네, 지금 이거는 어떤 체험을 하는 활동인가요?
아, 이거는 캘리그라피라고요.
네.
이제 글씨를 예쁘게 쓴다는 뜻의 손글씨를 쓰고 있는 거거든요. 예.
네. 혹시 뭐 의미를 담긴 그런 뭐 문구라든지 뭐 평생학습 도시인 달서구를 위한 그런 뭐 한마디 있을까요?
보통 이제 캘리그라피를 쓸 때 가장 많이 쓰는 문구가 우리 꽃길을 걷자 이런 게 있어요. 네.
네네. 그러면 달서구 꽃길을 걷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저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네요.
네.
아, 네네.
거든요.
네. 네, 지금 그 캘리그라피 체험하고 계시는데 오늘 2023 이제 달서구 평생학습 축제에 오셨는데 다양한 활동 혹시 어떤 거 해보셨어요?
네. 팔찌 만들기랑 이거 두 번째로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네.
<laughs> 좋은 시간 보내고 가시겠다고 가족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가족분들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달서구 평생학습 축제 이렇게 왔는데 오늘 다양한 활동 해봤어요?
네.
어떤 거 해봤어요?
아, 이게 이거 만들기랑 충청담화 받아봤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 활동한 것 중에 가장 재밌는 거 뭐예요?
배어 저는 이거 인형 만들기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곰돌이 열쇠고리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짜요? 여기 카메라 보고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아, 만든 거 자랑.
<laughs>
친구랑 사이좋게 놀다 갈게요.
하고 인사 안녕. 안녕. 카메라 보고 인사해주세요. 안녕. 오늘 이렇게 어린이 그림 대회 참여하셨는데 혹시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원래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그림도 그려서 나름 재미있지만 가족끼리 와서 또 추억이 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 네, 오늘 이렇게 달서구 평생학습 도시 축제에 이렇게 많은 구민분들이 자리를 해주셨어요. 구민분들에게 좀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축제는 그동안 배운 것을 서로 공유하면서 나누는 그런 하나의 그 가을날 잔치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또 소통하며 가는데 오늘 축제는 핵심 바로 행복입니다. 그렇죠? 배움의 속에 포함된 행복을 캐는 작업인데 이 주민들 또 참석한 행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을 듬뿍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평생학습 도시 달서구 화이팅!
화이팅!
칭찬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아시죠?
내일은 성도있어.
Hey, hey. 좋다.
All that mark. And I'm ooh,
아, 좋아, 좋아. 박수 주세요.
머리 위로 올려.
고맙다는 말.
하나.
덜컥 버스야.
얼쑤 동쪽으로 가면 알뼈.
나의 사랑 사랑해요.
얼쑤.
To find that silver lining.
저
She's a miracle. Drive me crazy, she's a miracle.
헤이, 좋다. 헤이.
어찌 그런다요?
입가다 대고 속다. 봄에 피는 꽃년들은 겁나게 키만 삐청큰 목련부터
바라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사실이죠. 들을 수도 있어서.
이런 내 모습 싫어. 날 위한 길 있을 거야. 신경 쓰지 않을래.
아, 멋있다, 멋있다, 잘한다.
산딸기 피는 고갯길 너무
기차 만들어봐. 우리 마을끼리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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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만들어, 기차. 우리 마을끼리 기차.
좋아, 좋아. 하늘에서 꽃송이 하얗게 내리면 다 같이 하늘 높이 찔러라. 다들 잘했어. 진짜 잘했는데 상의 숫자가 있다 보니 어쩔. 상장 특별상 송현 이동 라인댄스, 상장 특별상 감상동 하모니카, 내용은 같습니다. 특별상 유천동 하모니카, 내용은 같. 둘, 셋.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상장 인기상 신단동 한국무용, 인기상 월성이동 줌바댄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홍보대까지. 둘, 셋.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 상장 장려상 성당동 고고장구, 상장 장려상 이곡일동 노래교실, 내용은 상장 장려상 상인이동 라인댄스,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장려상 월성일동 스포츠댄스, 내용은 셋. 한 번 더 찍을까요? 하나, 둘, 셋. 상장 우수상 송현일동 요가교실, 상장 우수상 진천동 하모니카. 둘, 셋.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상장 최우수상 용산 1동 다이어트 댄스. 셋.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요. 함께 도와주신 이태호 부장님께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최우수 하였는데 이름을 부르지 않아서 정말로 가슴이 두근거렸는데 우리 회원들이 너무 열심히 해주셨고요.
인천동 아까 찍었잖아요. 진천동 올라오세요. 선생님하고 찍는 거는 조금 이따 찍을게요.
우리 힘을 합해서 으쌰으쌰 정말로 열심히 해주는 우리 회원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계시니까 찍어야 진천동 빨리 올라오세요.
내년에도 또 참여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진천동.
감사합니다.
준비하세요.
네, 이렇게 2023년 달서 평생학습축제 현장에 함께 해봤는데요. 정말 배움에서 행복을 캐다라는 슬로건에 맞게 배움의 행복과 즐거움이 가득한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달서구 평생학습 도시 모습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